1, 2, 3.
경호원 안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기 저희가 왜 왔을까요?
말을 해라.
아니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여기 왜 나왔을까요?
어? 아, 오케이.
후후.
후후.
아니 씨발년아.
<laughs> 마스카 야후.
오케이.
아, 오늘 이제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밖에 소풍을 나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저기 2층에 보시면 춤을 추고 계시더라고요.
사람들 안 보이는데.
뭐 K-팝 커버인지 어쨌든 저분들을 보니까 제가 더 몸에 그 끼가 막 이렇게 꿈틀꿈틀 해가지고 올라가가지고 한번 댄스 배틀 신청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백댄서가 되기.
댄서가 되어보기.
백댄서?
아니요, 몸 백댄서요. 댄서.
<laughs> 좀 반드시 뭐. 예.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할게요.
약간 같이 치면 안 되나?
자, 야, 그거 해봐, 말 걸어봐.
아니 뭐라 말 걸어요?
빨리 빨리.
갑자기?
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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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정석 씨, 저기 뒤에 계신 댄서분들이랑 댄스 배틀 한번 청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네. 댄스 배틀이요? 오케이, 일단 댄스 배틀 신청하기에 앞서서 예의가 있으니까 뒤에서 한번 같이 참여해서 한번 춤을 한번 춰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제니, 리사, 로제, who are you? Woo! Woo! Blackpink! Woo! I'm Jennie! 나는 오케이, 제니.
<laughs>
내가 똑같나, 씨발. 아, 길게 하지 마세요.
저기 보니까 춤을 되게 잘 추는 사람이 한 명 있던데 한번 뭐 기가 죽지 않으세요?
네. 네네네. 가시죠. 저기. 살? 너무 너무 자아도취 되셔가지고 말을 못 걸겠는데요? 지금 자기만의 세상에 지금 완전히 빠지신 것 같아요. 어떡하죠?
B-O Triple D.